오늘은 자동매매 중단 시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매매는 중단 시간을 지켜야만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간 또는 수익금액을 미리 정해서 둘 중에 하나가 충족되면 즉시 중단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10시까지 정했으면 10시에 끝내야 됩니다. 손실이 나더라도. 또는 100만원 먹겠다 하면 100만원 됐을 때는 무조건 중단해야 됩니다. 9시 5분에도 중단해야 됩니다. 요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과욕은 금물이거든요. 저희가 이제 뭐 도박, 빠찡코 이런 데를 가도 잃은 사람은 절대 자리에서 일어나질 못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본전을 찾아야 된다는 그 본능 때문에 결국 주머니에 100만 원이 있으면은 10만 원 잃었으면 일어나면은 90만 원은 지키는 건데 그게 절대 안 됩니다. 본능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100만 원을 다 털려야지만 일어나게 돼 있는 거죠. 이제 빠찡코 같은 데가 보면 이제 삼포바 센터 이런 게 있었어요, 옛날에. 지금도 있겠지만 이제 요런 게 터지면은 한 몇십 년 전에 200만 원을 줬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 그거 터지면은 그걸 챙기고 일어나면은 돈을 따는 건데 그거가 이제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 전에 잃은 돈 때문에 그걸 그 전에 잃은 거를 회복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삼포바 센터 상금 200만 원도 다 털리고 그래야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담배 한 가게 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그냥 지불하고 핀 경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돌이켜보면은 큰 그 지불한 대가가 지금 주식 매매를 할 때 굉장히 이게 경험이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잃어도 스톱을 할 줄 아는 게 이제 그때 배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이게 절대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만원을 목표 금액으로 정했으면 100만원 되면은 9시 5분이건 10분이건 일어난다. 또는 10시까지 시간을 정했으면 손실이 났더라도 10시에는 일어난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하늘이 무너진 날입니다. 하늘이 뚫린 날이에요. 이렇게 하늘이 뚫렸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염없이 그냥 내리꽂는데 참 이렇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옛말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제 조건식은 오늘 같은 날도 1228만 원을 벌었어요. 승률 80%. 그래서 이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오늘은 이제 지수는 이렇게 해서 대형주 위주로 이제 내리꽂았잖아요. 이렇게 그냥 패대기를 쳤는데 쪼막손하고 중간치기 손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에. 이제 그런 애들은 오늘 같은 날 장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치기하고 쪼막손들을 역이용한 거죠. 오늘은 제가. 그런 애들은 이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다 탁 올렸다가 또 이렇게 다 탁 올렸다가 이렇게 뺐다가 올렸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작전을 역이용하면은 오늘 같은 날도 1228만 원을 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럴 때는 절대 안 잡는다 그랬잖아요. 이럴 때는 절대 안 잡지만 이렇게 올려 칠 때, 이렇게 올려 칠 때는 쪼막손들이 올려 칠 때거든요. 이게 큰 손들은 오늘 전부 던졌고 중간치기하고 쪼막손들은 이제 이렇게 올려치는 작전을 폈어요. 이제 그런 걸 이제 대비해 가지고 만든 식인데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책을 열심히 공부하시다 보면은 어떻게 만드냐는 다 나옵니다. 거기 책에. 그래서 책에도 보면 이제 우수 유전자를 병합시키라 이런 얘기를 제가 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도 상극인 게 있어요. 상극인 거는 피해야죠. 그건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상극인 거는 나타나잖아요. 상극 유전자가 돌파 검색식에다가 눌린 검색식을 같이 넣으면은 이건 상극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공부하다 보면 다 잡아낼 수가 있고 피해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책을 여러 번 보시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예를 한번 들자면은 베타 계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조건 검색식에는 꼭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거 개념을 모르고서 그냥 실전에 뛰어들면은 되겠습니까? 베타 계수가 뭔지 그걸 완전히 이해하고 그래가지고 조건식에 넣어가지고 활용을 해야지만 이게 승자가 되는 거지. 그런 거가 베타 계수가 뭔지도 모르고 이 전쟁터에 뛰어들었다가는 백전백패하는 건 명확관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 증권 자격증 교재를 진짜 외우다시피 될 정도가 되면 그때 캐치 이 매뉴얼로 들어와서 조건 검색식을 만드는 겁니다. 순서가 검색식부터 만들어 가지고 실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백전백패죠. 우선 기초를 다지려면은 책부터 보고 베타 계수가 뭔지 그 개념을 완전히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캐치로 들어와도 늦지가 않는 거죠. 캐치로 먼저 들어와 가지고 식 만들고 모의 투자하고 그게 순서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 말씀 한번 드렸고요. 오늘은 진짜 무너진 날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졌어요, 오늘. 지금 이제 뭐 장기 투자, 중기 투자, 스윙 이런 거 한 사람들은 다 망했습니다. 이렇게 빼는데 이걸 어떻게 당해내겠습니까? 초단타 scalping 외에는 답이 없어요, 오늘 같은 날은. 이거를 당해내려면 진짜 이런 데서 안 잡아야 되고 이런 데서 잡아야 되고, 이거를 그 중간치기 쪼막손들을 역이용할 줄 아는 전략을 펴야지만 승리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이나 이렇게 노름이나 이런 것도 저희가 젊은 시절에는 경험을 하면은 나중에는 이게 다 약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때 젊은 시절에 이걸 단련을 시켰기 때문에 지금도 손실이 나도 딱 자르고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젊은 시절의 경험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을 맺겠습니다. 하늘이 무너진 날 고생 많으셨습니다.